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이 유튜브의 하늘입니다. 오늘은 제가 샌드박스 잘 좀 해볼 거예요. 또 2탄입니다. 너무 빨라요. <laughs> 네, 시작해볼게요. Let's go. 제가 오프닝을 만들었는데 하기가 좀 그래서 일부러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그래. 잠깐, 이 뒤에 뭐니? 어, 뭐야? 오, 잘 만들었다. 여기, 제작자 한번. 어허, 생각보다 문제 적고. 시작자. 1번 문제, 어허. 뭐야, 아콘 최대한 오토주의. 네. 저희 친척 2명, 아, 친척과 함께. 쓰레기, 아이템. 문제 풀려면 2번으로. 아, 여기서부터 시작했거든요. 도티의 본명은, 아, 또! 이거 여기 나이선님, 김희선, 나도티, 김혜성. 난 이거 알죠? 나히스. 아! 뭐야. 앵구. Save point. Save point. 야. 오케이. 아이, 이런. 아, 내 폰이 이상해. 왜 귀엽고가 나오니? 스폰 포인트. 아, 저 이제 모비즈 키보 하면 렉이 좀 이제 보며, 와, 이거. 박수기, 박승기, 박슬기, 박잠트. 야, 박슬기. 앵들학생 콜라를 가장, 와, 나 이거 아는데. 빅민, 미콘, 태경, 도티. 바로 미콘. 미콘 글라스. 오, 여기 밑에 얼음으로 깔아놓은 글라스. 미콘에 놀려, 미콘 눈동자, 눈동자, 하늘색, 정색, 핑크색, 검정색으로 기억해요, 저는. 검정색이 아니었어! 어머나, 다시 깨야 되겠네. 박슬기, 나, 콜라는, 아, 무슨 색이었지? 저 까먹었어요. 일단 여기 나가서 대충 세이브 포인트. 와야, 처음으로 틀렸다.
하늘색? 하늘색! 샌드박스 표시는 나 이거 알아요. 바로 삐삐삐입니다. 초록연두 회색, 노랑, 파랑, 빨강색, 파랑, 주황, 검정색, 핑크, 노랑, 보라. 아니죠. 나 이렇게 노랑색 이렇게 두 개 놓고 빨강색인가 파랑색인가 이렇게 두 개던데. 난 이거 안다. 네. 맞아. 그래서 펭귄도 와, 나 알아. 이거 전에 딱 이거 진짜 이 구체관절 막 하고. 와, 이건 좀, 와, 이 운학이랑 이거 좀 아니다. 바로 maybe님. Yeah, maybe. Check it out, maybe. 아, 저번에 나왔던 문제. 아, 뭐였지? 12월. 아, 12월, 12월, 12월. 아, 다행이다. 이거는 좀 쉽게 내줬어요. 바로 12월 10일. 네. 자, 재밌게. 예, 예. 와. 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지막 영상, 마지막, 아니, 끝부분에 그 오프닝에 하려 했던 새로 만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만 뿅.
여기선 세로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